사랑의 교회는 창립 40주년을 맞이하여 2019년 부활주일에 매거진 G를 발간했습니다. 매거진 G러브는 하나님께서 지난 40년 동안 사랑의 교회에 주신 은혜를 목양 팀별로 9권에 나누어 담았는데요. 3천여 명의 순장들이 직접 기록한 간증문은 이 시대 현재 진행형의 사도행전과도 같았습니다. 매거진 G러브는 성령의 9가지 열매인 9가지 테마로 만들어졌는데요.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다락방 40년사라는 주제로 쓰인 간증문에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교회에 주신 3가지 은혜가 잘 담겨 있습니다. 첫째로 순종의 은혜입니다.
거절을 하자 생각을 하고 교회에서 목사님을 배웠거든요. 근데 처음 기도를 하시면서 순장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먼저 하시더라고요. 1초, 2초, 3초 생각하고 아 그래, 우리 주님만 믿고 하자 라고 생각했습니다.
순장사역은 절대 희생이 아니라 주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로얄석 맨 앞줄에서 관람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입니다. 순장사역에 순종하지 않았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저희 첫 아기 초원이가 결국에는 1년을 다 채우지 못하고 급성 패혈증으로 하늘나라로 떠났거든요. 초원이 보내고 제자훈련도 또 사역훈련도 다 하기 싫고 도망가고 싶고, 저희 다락방 집사님들과 또 우리 순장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과 그 위로와 그 격려가 저에게 더 큰 사랑으로 다가왔었고, 정말 저도 순장님처럼 누군가를 위로하는 사람, 누군가를 격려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마음으로 순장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의 말씀에 순종하여 마음이나 상황이 불가능할 것 같을지라도 순종을 택한 복된 간증들이 넘쳐났습니다. 둘째로 사랑하는 마음을 주신 은혜입니다.
제가 순장 파송받고 첫 다락방 인도하는 날이었어요. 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제 마음 아시죠? 제 아이에게도 주지 못하는 과일을 다락방에 드려요. 그때 제 사정이 그렇게 어렵고 순장 사역을 할 수 없을 만큼 힘든 상황이었어요.
그렇게 울고 있는데 초인종 소리가 들렸어요. 순원이 벌써 왔나? 하는 생각에 눈물을 닦고 나가보니 제가 받은 것은 전보 한 줄과 금일봉이었는데 그 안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순장님, 첫 다락방을 축복합니다. 제가 다락방 하는 첫날을 아시고 제 예전 순장님이 보내신 거였는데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제가 순원이었을 때 나팔관 임신이 되어 항암제 요법으로 부작용이 생겨 머리는 탈모가 되었고 몸은 쇠약해졌습니다. 몸은 힘들었지만 다락방의 은혜와 말씀의 위로로 마음만은 평안했습니다. 그러던 중 5개월이 지나서 자연 임신이 되었습니다. 그 소식을 순장님과 다락방으로 저를 인도한 집사님께 전하였더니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하시며 저를 위하여 금식 기도를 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피를 나눈 형제도 아닌데 제가 무엇을 해드릴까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주님께 값없이 받은 사랑을 흘려보낸 것이니 그 사랑을 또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라고 말씀하셨어요.
제가 그때 굉장히 감기 몸살로 굉장히 아파서 끙끙거렸었어요. 그런데 순장님한테서 문자가 왔더라고요. 현관에 나가보라고. 그래서 나가봤더니 큰 냄비가 있었고 열어봤더니 막 끓여온 듯한 그 소고기 미역국이 들어있었어요. 그 미역국을 정말 울면서 먹으면서 너무 감사해서 막 울면서 먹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의 말씀은 다락방 안에서 호흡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셋째로 교회를 섬기고 지킨 은혜입니다.
순장사역을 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의 통일 이후에는 북한에 가서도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
교회가 어려운 시간을 겪으면서 보다 더 집중적으로 교회를 위해 기도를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몸된 곳이 바로 교회구나라는 말씀이 더 깊이 있게 깨달아졌고, 그래서 저는 이전보다 더 진심으로 교회를 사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명이나 결코 죽지 않는다 라는 담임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님의 용사가 돼서 주의 진리 위에 십자가 군기, 우리들의 무기는, 이런 찬양을 부르면서 여기까지 왔나 봅니다.
교회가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서 말씀과 기도로 충만하여지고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으며 온전히 성령께 순종하는 성도 행전을 써나가야 한다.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의 말씀에 순종한 영가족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 섬기며 지켰습니다. 어떠한 시련이 와도 넘어지지 않고자 더욱더 간절히 눈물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며 성도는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40년간 사랑의 교회를 따뜻하게 안아주신 예수님의 사랑, 그리고 그 안에서 서로를 따뜻하게 안은 사랑의 교회 영가족. 마음을 담아 이 시간 주님께 우리들의 신앙 고백과 간증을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교회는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생명 나눔, 은사 나눔, 사명 나눔을 실천하며 G-러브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나갈 것입니다.